안녕하세요, 마셰입니다. 오늘 만들어볼 요리는 바로 목우촌 제품으로 만든 육해공이 다 들어있는 파히타 플래터입니다. 먼저 함께 곁들이면 더 맛있는 채소들을 모두 잘라주시고요. 또띠아를 굽고 파프리카랑 양파를 볶아주세요. 숨이 너무 죽지 않도록 식감이 살아있을 정도로만 볶아주는 게 팁입니다. 다이어트 식품이지만 오늘은 헤비하게 먹어볼게요. 목우촌 큐브 닭가슴살을 살짝 볶아줍니다. 너무 맛있겠죠? 그 다음 버터를 올려 뽀로로 프랑크와 새우를 같이 볶아주세요. 프랑크 소시지는 터질 수 있으니 살짝 익혀주고 새우를 잘 익을 때까지 볶습니다. 모든 재료 준비가 완성되면 짜잔! 먹음직스러운 목우촌 파히타 플래터 완성! 다음엔 더 맛있는 요리 소개해드릴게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